자, 투수 함준서, 포수 이차민. 자, 일 구. 자, 일 구 몸쪽 스트라이크. 자, 이 구. 이거 쳤습니다. 자, 중견수 앞에 안타. 해봤던 것 같아요. 견제 세이프. 견제 세이프. 자, 자, 쳤습니다. 파울. 오, 대기타. 다시 한번 견제. 세이프. 자, 스윙 삼진. 고. 네. 삼준. 자, 일 구 쳤습니다. 파울. 뒤로 가는 파울. 이 구. 쳤습니다. 자, 주민혁 직접 잡아서 이 루 베이스 밟고 일 루에서, 아, 일 루에서 발이 살짝 떨어진 것 같네요. 아, 아쉽습니다. 자, 다음 차사, 다, 다음 타자 상대로 투수 함준서 이 구. 이 구 높은 공 볼. 두 볼. 자, 삼 구 바깥쪽 볼. 쓰리볼. 자, 사 구. 사 구 들어갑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자, 볼넷으로. 자, 다음 타자 상대 일 구. 일 구 들어갑니다. 몸쪽. 자, 발 한번 빼보는 함준서. 자, 삼 공 높이 떴고 내야에서 어, 자, 잡아냅니다. 나이스. 좌익수 박준영 선수. 네, 윤정훈 선수가 준비하고 있네요. 윤정훈 선수부터 시작합니다. 자, 일 구. 자, 일 구 바깥쪽. 자, 이 구. 이거 쳤습니다. 기술적으로 쳐봤는데 이 루수 잡아서 이 루수 더듬었고, 아, 송구가 빠지면서 김민재 조금 운이 따랐고요. 하지만 김민재 선수 끝까지 일 루까지 전력 질주하면서 네, 본인이 번 타자. 자, 견제. 타석 이찬솔. 자, 다시 한번 견제. 견제 세이프. 일 루에 김민재 다시 한번 견제. 출루했습니다. 자, 도루 성공. 나이스 김민재. 자, 쳤습니다. 어, 내야의 뜬공 일 루수, 일 루수 잡아냅니다. 아, 아쉽네요. 자, 삼 루 도루 성공. 나이스. 세이프 판정. 자, 손, 예, 도루 기록을 두 개 이상 한 이닝에 한 타석에 낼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자, 주민혁 삼 구. 아, 높은 공에 배트 들어갑니다.
자, 사 구. 사 구 바깥쪽 낮은 공 배트 돌면서, 자, 오 구 좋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쳐봤는데, 자, 유격수 공 놓친 사이 삼 루주자 홈으로 들어갔고, 자, 글러브에 맞고 튕겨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주민혁 선수, 아, 역시 기술적인 안타. 자, 견제받고 일 사주자 일 루. 어, 보크 같은데요. 네, 보크 선언. 자, 타석의 이차민, 이 루의 주민혁. 자, 높은 공, 빠른 공에 배트 돌아가면서 뿌려본 것 같은데, 네. 이차민 선수가 타이밍이 조금 늦었. 자, 이차민. 자, 공 뒤로 빠졌고, 주민혁 선수는 삼 루 멈춤 지시. 자, 이차민. 자, 볼입니다. 이차민 삼 루에 주민혁. 자, 다시 한번 볼. 쓰리 원 스트라이크. 자, 오 구째 이차민. 어우, 몸에 맞는 공. 자, 이차민 선수 괜찮나요? 네. 일 사 주자 일 삼 루. 자, 일 구 볼, 원볼. 여기에 김여운. 자, 볼. 그리고 이차민 선수는 음, 상황을 야수 선택이라고 하던데, 제가 아직은 정확하게 이 루에 이차민, 삼 루에 주민혁. 자, 자, 타석의 김여운. 좋습니다. 파울. 자, 타석의 김여운 두 볼 투 스트라이크. 자, 볼, 쓰리볼 투. 자, 김여운 쳤습니다. 파울. 어, 뒤로 가는데 잡을 수 없는 위치에 공이 떨어집니다. 자, 김여운. 아, 높은 공에 배트 돕니다. 아쉽습니다. 이차민 선수가 포수기 때문에 대주자로 박지우 선수가 이 루 배. 자, 빠른 공에 배트. 자, 이 구. 자, 이 구는 변화구에. 자, 자, 바깥쪽 볼. 자, 함준서. 자, 볼. 뒤로 공이, 아, 빠지지 않았네요. 아. 자, 풀카운트 상황. 자, 함준서. 아, 아쉽습니다. 스윙 삼진. 로 네, 선수들에게 기운을 불어넣고 계십니다. 자, 자, 이 구. 이 구 바깥쪽 높은 코스 스트라이크. 저는 이제 심판분의 이제 콜을 그대로. 자, 들어갔습니다. 루킹 삼진 원아웃.
어우, 다음 타자 상대로도 초구 스트라이크. 자, 이 구. 자, 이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도와주고 있습니다. 삼 구. 자, 이번엔 바깥쪽으로 좀 빠졌고요. 자, 사 구. 자, 생삼진. 어, 나이스 함준서. 자, 다음 타자. 초구는, 아, 이번엔 볼입니다. 자, 이 구. 이 구 파울. 몰았어. 자, 삼 구. 삼 구 바깥쪽 볼. 자, 사 구. 사 구 볼. 쓰리 볼. 자, 함준서 오 구. 자, 좋습니다. 스윙. 쓰리 볼 투 스트라이크 풀카운트. 자, 육 구. 자, 스윙. 나이스 함준서. 박준영, 윤준, 김하민. 자, 일 구. 자, 일 구 파울. 원 스트라이크. 자, 이 구. 좋습니다. 자, 강하게 쳤는데 높게 뜬 공. 아우. 자, 인플레이인가요? 어우, 나이스 인플레이네요. 네. 나이스 박준영. 네. 번트 준비합니다. 네. 자, 자, 견제 세이프. 다섯 윤준, 일 루에 박준영. 자, 번트. 어우, 좋은 번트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자, 번트 준비합니다. 네. 자, 스윙. 어우, 자, 이 루 견제 세이프. 어, 김하민. 자, 볼. 두번 스트라이크. 자, 김하민. 쳤고. 자, 아, 나이스. 좌익수 앞에 안타. 자, 아, 나이스 김하민. 어, 좋은 안타 보여줍니다. 나이스 김하민. 자, 박준. 자, 김민재. 자, 어우. 자, 이루수가 김. 자, 견제 세이프. 자, 일 구 파울 들어가는 파울. 자, 쳤구. 어우, 자, 내야를 가른 안타. 김민재는 삼 루 멈춤. 어, 런다운 걸렸습니다. 자, 김민재 해봐야죠. 끝까지 해봐야죠. 자, 세이프입니다. 나이스. 김민재, 어우, 숨차겠어요. 신발끈 좀 고쳐먹죠. 자, 신발끈, 신발끈. 신발, 신발. 그 사이에 또 이찬수 선수도 아마 자, 주민혁 파울. 일 루에 김민재, 이 루에 이츠 길게 가져가고 있는 화곡초. 자, 볼 블로킹.
비 온 날은 덥지 않잖아.
자, 사 구 좋습니다. 파울 잡을 수 없는 위치로. 예. 자, 이 루에 견제 모션. 이게 지금 한 발씩 한 발씩 나오고 있고, 주민혁, 아, 공 빠졌습니다. 자, 김민재 홈으로 뛰어 들어갑니다. 자, 일 점 추가하는 김민재. 자, 주민혁. 자, 주민혁 파울. 나이스 커트. 자, 주민혁. 자, 높은 공 볼. 쓰리볼 투. 자, 주민혁. 아, 바깥쪽 <laughs> 빠졌다고 봤는데, 아, 아쉽습니다. 자, 자, 파울. 자, 이 구. 자, 이 구 스트라이크. 자, 삼 구. 삼 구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사 구. 자, 사 구 들어갑니다. 아, 나이스 나기요. 자, 루킹 삼진 잡아내는. 자, 다음 타자 일 구. 자, 일 구 들어갑니다. 원 스트라이크. 유 이차민 배터리 이 구. 이거 높은 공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삼 구. 자, 삼 구 스트라이크. 자, 사 구는 볼 바깥쪽으로 빠졌고요. 두 볼 투 스트라이크. 자, 오 구. 자, 오 구. 좋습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파울. 자, 카운트. 자, 높게 뜬 공. 자, 외야에서 외야에서 누가, 아, 잡아냅니다. 나이스 윤준. 아, 윤준. 자, 다음 타자 초구. 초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자, 이 구. 이 구. 자, 삼 루. 삼 루 잡아서 일 루에 아웃. 아, 좋습니다. 이찬솔. 야, 이찬솔. 저 자, 다가 풍. 자, 초구 볼. 화곡초 공격. 이차민. 자, 쳤습니다. 안타. 자, 좌익수 앞에 안타. 이차민. 나이스 안타.
번트 없어요?
희생번트가 없어요.
그러면 희생타로 해야지.
희생, 아, 네. 네, 희생번트가 헷갈려가지고.
네, 희생번트가 없어서.
네. 자, 어, 나이스! 자, 유격수 글러브 맞고 뒤로 흐르는 거. 자, 어, 나이스, 김예원.
자, 번트 뒤로 빠지면서 함준서와 교체가 된 나규호.
쳤다. 안타, 안타, 안타.
아, 쳤습니다.
아, 아!
안타.
플레이 잡았어.
아, 어떻게 잡았죠? 라인 드라이브였나요?
예, 라인 드라이브.
아, 라인 드라이브로. 아, 좌... 자, 박준영. 자, 볼. 자, 주자. 자, 공 빠지고. 자, 다시 일 루 주자도 이 루까지. 네. 이차민, 이 루에 김여운. 자, 홈을 파고들었고. 자, 어, 삼 루. 자, 박준영 선수. 네, 기술적인 번트로, 네, 기술적인 번트로, 자, 일 루에 베이스를 밟습니다.
번트, 번트 기가 막히게.
나이스 박준영. 일 사 주자 일 삼 루. 자, 일 루 견제 세이프 조심해야 됩니다. 자, 윤준. 자, 일단 웨이팅 했고, 자, 이게 인터넷으로 찾아볼 때랑은 또 다르게 디테일한 설명이 들어갑니다. 네. 아, 제가 선제한, 그쵸.
삼 루 주자 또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견제를 못하니까 감독님도 계속 쳤습니다.
음. 자, 윤준 쳤고, 오, 공 빠졌습니다. 자, 윤준, 자, 선행주자 두 명을 불러드리는 나이스 윤준의 안타. 윤준. 아, 잘 쳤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대로 점수가 나오면 다음에 수비에서 막으면 콜드승이 되네요.
자, 스트라이크 모션 하고 있는데요. 자, 쳤습니다. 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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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파울.
자, 파울입니다. 자, 견제 다시 한번 세이프. 자, 김하민 투 스트라이크. 김하민, 어, 몸쪽 볼이고, 윤준 선수 도루 성공. 나이스. 타석에 김하민 쳤습니다. 아, 나이스 안타. 아, 중견수. 자, 중견수 옆으로 흐르는 안타. 나이스 김하민. 어, 김하민 멋집니다. 나이스 김하민. 자, 대주자가 나오는 것 같고요. 자, 아, 백시울 선수.
백시울이 나가고
네, 대주자로 백시울 선수가 들어갑니다. 자, 어, 견제, 견제구가 빠지면서 백시울 빠르게, 빠르게, 어, 삼 루, 삼 루, 삼 루, 사, 삼 루, 삼 루, 잠깐 멈칫했는데 삼 루 들어갑니다.
삼 루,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아, 나이스. 백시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나이스. 백... 일 구. 자, 일 구.
뛰어, 뛰어.
자, 번트. 자, 어우, 공 뒤로.
게임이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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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송구가 뒤로 흐르면서 김민재 선수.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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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자, 삼 루까지 봅니다. 삼 루까지 봅니다. 자, 삼 루까지, 삼 루에 안착하는 김민재. 상대 실책이니까.
그러면은 상대 실책이.
아, 이건 나중에 수정.
실책사 그렇게.
네. 스코어는 팔 대 영. 자, 원볼. 스코어는 팔 대 영. 자, 원볼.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이영김 일로 와.
자, 사 구. 좋습니다. 어우, 자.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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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공 뒤로 빠졌는데 뛰기에는 애매했습니다. 자, <laughs> 네, 이것도 한번 건의를. 자, 삼 루. 다섯 개 주민혁.
피하고다.
자, 자, 삼 구. 자, 삼 구 높은 공. 자, 사 구. 쳤습니다. 자, 이 루수 잡아서 일 루에 아웃. 아, 괜찮습니다. 경기가 마무.
좀
자, 나규 일 구. 네. 이따 얼굴 한 번씩 비춰드릴 수 있으면 비춰드리겠습니다. 자, 나규 일 구. 일 구 들어갑니다. 스트라이크. 자, 이 구. 쳤습니다. 아, 파울. 어. 자, 삼 구. 아, 삼 구. 아, 그렇군요. 자, 쳤습니다. 자, 주민혁 잡아서 일 루에.
깔끔하게.
아, 나이스. 주민혁. 자, 방. 자, 다음 타자 일 구 파울. 자, 이 구.
배트 맞았다. 피했는데 배트 맞아서 스트라이크 됐어.
어, 네. 자, 삼 구. 삼 구 파울. 자, 다음 공 볼. 자, 사 구. 사 구 쳤습니다. 자, 자, 누가, 누가, 이찬솔 잡아, 어!
이찬 선수.
놓쳤는데, 아, 실책으로 기록이 되네요. 저는 이거를 여기 넣으면 안 되겠네요.
네, 그건 아니에요.
아, 이거 좀 개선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수비 실수하고 만나서
자, 쳤습니다. 높게 뜬 공. 아, 자, 중견수 앞에 안타. 그리고 삼 루에서, 아, 삼 루에서 세이프.
태그가 안 됐네.
아, 아쉽습니다. 선수였죠? 네, 삼 루 쪽으로 뿌려봤는데, 자, 다 끝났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네, 조금 더 우리 선수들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사 주자 일 삼 루 상황. 어우, 공이 뒤로 빠졌어요. 자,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홈을 밟았고 스코어.
자, 두볼 투 스트라이크 이어갈 수 있는 상황. 자, 높습니다.
칠.
자, 스윙 삼진. 더. 자, 일 구 좋습니다. 아, 아니, 헛스윙. 자, 이 구. 자, 이 구 몸쪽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자, 이럴 때일수록 더 방심하면 안 되겠고요. 자, 화곡초 화이팅. 자, 삼 구. 삼 구 높은 공. 자, 사 구. 자, 스윙 삼진! 나이스. 자, 결국은 나기호 이차민 배터리가 해냅니다. 자, 깔끔하게 승리를 했고, 자, 수고한 양팀 모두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이렇게 승리할 수 있도록 응원해주신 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